건강 버튼 1분만 듣고 가세요. 오늘도 건강해질 거예요. 오늘은 평소 식생활 습관에서 하루에 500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매일 500칼로리를 줄이다 보면 일주일이면 3500칼로리, 즉 중성지방 0.45kg이 축적되는 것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. 매일 아침 섬유질을 섭취합니다. 아침에 밥, 빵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시리얼이나 베리류 등을 섭취하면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섬유질 자체는 제로 칼로리이기 때문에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높여줍니다. 음식을 섭취할 때 오래 꼭꼭 씹어 먹습니다. 음식을 입안에 넣고 씹는 횟수는 평균 15회로 씹으면 좋고 40회 정도의 음식을 씹게 되면 칼로리의 12%를 덜 섭취하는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. 이처럼 음식을 천천히 오래 씹게 되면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게 되어 음식량을 조절할 수 있고 칼로리를 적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음식을 25% 정도 남겨놓은 채 식사를 마치도록 노력합니다. 처음부터 음식량을 적게 주문하거나 그릇에 4분의 3만 채우는 방법으로 음식량을 줄이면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최고의 음료는 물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면 좋습니다. 물 외에 다른 음료를 먹고 싶다면 다이어트 음료나 탄산수 등을 섭취해주면 좋습니다.